자, 오늘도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쌍방울이 갭을 띄워서 시작한 상태고, 리드코프, 일지테크, 일지테크의 갭이 팔 퍼센트, 티비에이치 글로벌, 크라운, 엑스아이엔씨. 엑스아이엔씨는 저항을 두들기고 있네요. 거래량이 평소에 좀 크던 종목인데 엑스아이엔씨, 이거는 엑스아이엔씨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엑스아이엔씨, 후성, 후성 또 의미 있죠. 아, 후성이 오늘 움직이는 날이구나. 후성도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아침에 단타라고 해봐야 한 시간, 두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확실하게 머릿속에 집어넣을 필요가 있습니다. 엑스아이엔씨 오늘 상쇄 파동이 될지 돌파 파동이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엑스아이엔씨. 리드코프. 리드코프가 잘 떨어지고 있는데 이건 조금 넓은 영역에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육천팔백오십 원 정도? 육천팔백육십 원. 여기서부터 잡아나가면 될 것 같은데 적절한 갭으로 볼지 안 볼지가 참 어렵긴 하네요. 어쨌든 관계없이 육천팔백육십 원, 육천팔백육십 원에서부터 이건 좀 넓게 잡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파동폭을 크게 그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한 이 정도 잘 내려오고 있네요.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육천칠백십 원. 이러면 이제 좀 수정을 해야죠. 일단은 매수부터 조금씩 들어가 봅시다. 거래를 불리고 있기 때문에. 자, 육천팔백사십 원부터 육천팔백사십 원부터 최초로 봤던 거는 육십 원, 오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제 실제로 들어간 것은 이 자리입니다. 자, 이 구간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리드코프. 리드코프의 현재 일봉상의 상황을 본다면 일 파동이 나오고 조정파동이 좀 길다가 그리고 나서 삼 파동이 나온 상태입니다. 근데 그게 아직까지 조정폭 내에 있다고 보여져요. 주가가. 그 과정에서 진폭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 놓은 진폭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쉽단 말이에요. 그리고 크게 만들어 놨어요. 다시 말해서 얘를 일 파동이라고 보았을 때 이 파동의 진폭을 넓게 만들어 놓으면은 조금 더 장기적인 차원에서 파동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위로 오랫동안 올라갈 것입니다 로 해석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러한 커다란 파동이 몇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 모양도 중요하겠죠.
근데 지지와 저항을 잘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일단 목표 가격은 칠천 원 직전이 되겠습니다. 칠천 원 직전이라고 한다면 육천구백팔십 원 정도. 자, 이 자리까지 가야 매도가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제가 기대하는 건 그 수준이에요. 자, 올라타고 물량이 들어와 줘야죠. 자, 살짝 밀렸는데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물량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자, 육천구백팔십 원을 넘겨야 돼요. 자, 이평선도 함께 보도록 하죠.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거래는 아까보다 조금 더 불안한 상태예요. 육천팔백사십 원, 육천팔백육십 원, 오십 원 관계없습니다. 육천팔백오십 원 정도 기준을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천팔백오십 원에서부터 그리고 육천칠백십 원까지 파동이 크게 그려졌기 때문에 조금 넓게 보는 겁니다. 육천팔백오십 원. 이쯤 되면 일봉상의 궤적이 빠르게 파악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쟤는 대체 어디다가 갖다가 선을 그어 놓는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의미를 생각하면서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친구가 커다란 거래량으로 만들고 싶어 했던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 예정된 지지와 저항은 어디인가? 그걸 자꾸 살피는 것이 중요하죠. 일단 리드코프 하나만 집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이 조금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고, 코스닥은 둘 다 갖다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폭이 조금 더 큰 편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 매도세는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전체적으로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은 신성통상, 얘도 아마 애국주로 묶이겠죠. 지금 현재는 애국주 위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어, 그 상황에서 네오 위주도 보이네요. 인버스가 엄청 높게 튀었습니다. 야, 대단하죠. 진짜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되려고. 리드코프는 이제 본래 모니터로 보고 지수 상황을 잠시 보도록 하죠. 지금 또 갭이 빠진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바로 양봉을 만들어서 반격을 하는 게 아니라 무지막지하게 겁을 먹고 내뱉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래가지고는 투심이 살아나기 힘들죠. 사람들이 주식에 투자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까지 빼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의 모습이고요. 코스닥의 모습도 뭐 나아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결국에는 이 아래꼬리 상승분을 지켜내지 못하고 빠지는 모습이에요. 그 와중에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 반등 없이 이렇게 쭉 빠지는 거 보니까 진짜 무섭습니다. 이럴 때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어요. 그냥 단타하고 공부하고 또 비중 줄여서 매매하고. 너무 무섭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 육천육백구십 원, 칠십 원. 자, 리드코프가 지금 빠졌어요. 이 자리에 대한 회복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확인하고 손절하도록 합시다. 이걸 다시 한번 터치할 줄 알았는데 어, 현재 상황은 빠진 상태입니다. 대응을 해야 되겠죠. 지켜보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전과 다르게 손절이 빨리 안 나간 이유는 이 자리가 워낙 두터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자리는 이전의 모습만 봐도 매우 강력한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서의 파동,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강화된 웨이브가 이 안에서는 드러난다 이겁니다. 그 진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단 한 번 더 지켜볼 생각이에요. 엑스아이엔씨가 리드코프보다는 엑스아이엔씨가 조금 더 탄력이 좋았습니다. 음, 좀 아쉽네요. 이걸 볼 걸 그랬나? 근데 엑스아이엔씨를 안 골랐던 이유가 뭐냐면은 얘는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많이 몰려있거든요. 거래량도 매우 크고 좋은데 이전에 거래도 많이 줄은 상태예요. 근데 파동이 너무 오랫동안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또 다섯 번째 파동을 기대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종목에 잘 들어가려고 하질 않아요. 그거에 비하면 리드코프는 아직까지 파동이 그렇게 크게 엑스아이엔씨에 비하면은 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건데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의미가 사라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한 번 더 홀딩이 가능할 것 같고, 이번에 이 구간을 지켜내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최종 손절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월요일 출발이 좋아야 되는데 타이밍을 한번 보자면은 오 분선 이탈 시점에서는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십 분선부터는 그냥 쭉 밀리는 상태, 그리고 이십 분선에서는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걸 좀 잘 잡아 나가 준다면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손절을 하면 됩니다. 손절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손절은 정말 좋은 겁니다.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손절을 한번 하고, 이 본전 근처까지 올라오면은 손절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빠르게 꺾였잖아요. 물량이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나오고, 이러한 자리를 다시 돌파를 했을 때, 다시 돌파를 했을 때 눌림에서 산다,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러기에는 이 위에 있는 저항선이 폭이 너무 좁아요.
이해되시겠죠? 이거는 겨우 이 퍼센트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냥 기다리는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자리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딛고 한번 가는 과정에서 이걸 페이크로 그냥 인정을 할 것인가? 아, 아니다. 이거는 연속적으로 이제 하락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상승하고 빠지고 또 상승하고 빠지고 그 과정이 있을지 이거는 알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어떤 분이 여쭤봐 주신 게 있었습니다. 어, 올라갈 것이라고 확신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시그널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걸 알았으면 뒤에 말은 생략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그거는 어디까지나 기대에 의한 어떤 시나리오일 뿐인 거고 지금 이건 다르다라는 거죠. 모른다. 얘가 하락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저점 이탈이었는지 아니면은 위로 이렇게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 이 자리가 강력한 자리니까 위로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 주가를 핸들링하는 과정에서 어, 일시적으로 만들어낸 페이크인가, 그 결과를 보고 손절을 하자는 거예요. 대응을 하고. 그 대응이 중요한 거지. 내가 앞일을 예측하고 어, 반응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대응보다 우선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이 자리는 이러한 흐름의 파동이 나오는 자리일 뿐이에요. 나머지는 그 사람의 대응력이 중요하게 되겠죠. 이거를 확산형 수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 흐름에서 기대되는 거는 확산형 아니면은 힘을 모아가기 위한 시간 벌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확산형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빠졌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더 높게 치면서 이렇게 큰 파동을 만들어주는 확산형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빠진 다음에 이거는 일시적이었어. 아까 시장이 막 빠지고 있었잖아요. 어, 이거는 일시적이었어. 이번에 여기서 다시 힘을 모아서 시간을 좀 들인 다음에 물량을 좀 받고 다시 한번 가겠어. 이런 그림일 수도 있어요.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땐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일단 얘는 고점을 낮추고 있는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것만 아니면 돼요. 이 경우의 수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힘을 모아서 한 번 더 물량 정리를 하고 빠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지금 현재는 가장 어, 무리 없는 해석일 것 같습니다. 무리 없는 해석일 뿐이지 이 저점을 이탈한다 무조건 손절해야 돼요. 하락 추세의 시작이 될 테니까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일봉상의 진동폭이 얘는 상당하거든요.
한 대략 여기서 이 정도? 거의 한 진폭을 보면은 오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 이 정도 규격에서 얘가 지지와 저항을 만들고 있는데, 이런 진폭 안에서 내가 매매를 하겠다라고 마음 먹었으면은 이 정도 수준의 매수 평단 범위를 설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넓지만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거예요. 이런 거를 언제든 맞닥뜨릴 수 있겠다. 하지만 이 안에서는, 이 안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지금 현재는. 진폭이 넓은 곳에서는 주가의 이동 경로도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드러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겁니다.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계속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만들어졌으면 최후 손절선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 캔들의 저가 부분을 위협하고 깨버린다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십 분선에서 이탈한 시점부터는 뭐가 일어나더라? 확실하게 물량이 좀 나와주더라. 이 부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다 이렇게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아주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죠. 여기서 버텨준다면 그 뒤에까지 또 들고 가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바로바로 물량만 쌓이면 바로 팝시다. 팔아야 됩니다. 호가창이 참. 자, 끝났습니다. 조금 위에서 던진 것도 있고 아래에서 던진 것도 있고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매도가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참. 이 위로는 제가 생각하는 분야가 절대 아닙니다. 아시겠죠? 아니 왜 이렇게 만들지? 되게 신기하게 만드네요. 그래서 호가창이 꽉 차 있는 게 좋아요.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 할지라도 그 습관이 몸에 배어 있으면은 호가창은 잘 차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이러한 흐름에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오늘 리드코프는 이 안에서 삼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 중요한 흐름을 어제 보여주었어요. 어제. 어제 상세파동이냐 뭐냐 거의 다 나온 셈이거든요. 근데 진폭이 크다 보니까 조금 어, 해석이 어려웠을 수 있는데 결국의 원리는 똑같다. 항상 주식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 주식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주식 자체의 원리. 주식 자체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어떤 걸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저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왜 기술적 분석을 놓을 수 없고 왜 그것을 해야만 하는가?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까요? 왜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저는 모든, 어, 모든 이렇게 표현하면 좀 거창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학문에 가장 기초적인 욕구가 있다면 그것은 인간을 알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 심리를 알기 위한. 저는 그래서 모든 학문의 시작은 심리학에서 어, 시작된다, 혹은 그게 바탕이 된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오욕칠정을 다스릴 뿐이지 없애기는 힘들어요. 인간은 그래요. 없앨 수가 없어요. 그냥 다스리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무언가를 이루는 사람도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새로운 걸 깨닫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거를 다스리도록 교육을 받아왔고 사람이 사람다운 모습을 유지하려면 그것을 다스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런데 저는 그게 조금 잘못된 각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사람을 알고 다스리는 과정에서, 인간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어떤 이론이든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그 차원에서 주식시장은 결국에 사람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심리의 측면을 이야기하는 기술적 분석으로서 저는 충분히 공부할 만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예를 들어볼까요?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윌리엄 갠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갠의 각도로는 사람들이 그냥 주추세의 각도가 있고 그거를 주가가 따라가려고 한다. 빠지면은 그걸 다시 채우려고 하고 그거보다 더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 주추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그런 어떤 중심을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심. 근데 이, 이 중심의 원천이 어디 있을까요? 제가 원래 누군가를 까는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갠의 각도론을 설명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중심선의 존재 이유를 설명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어디서 등장한 녀석이에요? 그냥 단순히 사십오 도라서 균형을 이루는 거니까? 황금비니까? 아니에요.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갠의 각도론을 해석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되게 기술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천체학에서 갖고 온 겁니다. 행성의 움직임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 갠이라는 사람이 자신이 생각하는 어떤 각도의 개념의 가장 기본은 원에서 출발하거든요. 그 원 자체가 천체학에서 나온 겁니다. 갠이 이야기하는 원은 그래요. 그러면은 갠은 왜 하필이면 천체학에서 그 각도든 원이든 그걸 왜 거기서 갖고 왔는가? 인간이 막을 수 없는 가장 파워풀한 어떤 추세라는 게 존재한다. 그 힘은 행성의 움직임으로부터 온다. 행성의 움직임이 어, 어떤 에너지를 발산시키고 그 에너지 중에 가장 극히 작은 일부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다. 그거는 인간의 심리가 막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따를 수밖에 없는 강력한 힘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시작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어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게 되면은 그 강력한 에너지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잖아요. 내가 겨울에 어떤 생각을 했든지 간에 봄이 오게 되면은 봄과 관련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어떠한 심리 상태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겨울이 봄으로 바뀌는 것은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드러나는 자연스러운 심리적인 현상이 있더라 이겁니다. 옛날 사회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이때가 되면 무조건 농경에 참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흐름은 우주에서도 정말 아주 극히 일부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계절이 순환하는 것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우주에는 천체학적인 관점에서 인간 심리에 커다란 트렌드를 형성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존재한다. 그거를 조금 쉽게 풀어볼까요? 절대 망하지 않을 주식을 계속 모아가면서 모든 평단을 다 소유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갠의 각도론 입장에서 해석을 하면은 이게 성립이 돼요. 왠 줄 알아요? 갠은 이 각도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았는데 사람들은 절대 망하지 않을 종목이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의 기본적인 욕심은 항상 물가 상승률 이상에 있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놀게 될 것이란 뜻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가 상승률에도 이평선이 있다면 뭐 만들라면 만들 수도 있겠죠. 물가 상승률 누적 이평선이 되겠죠. 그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놀 것이기 때문에 이 주추세가 형성이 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인간이 막을 수 없는 심리적인 추세. 그리고 갠은 그 원천이 행성과 행성 간의 배열에서 나온다라고 믿은 사람이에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생각해보면은 이게 웃고 넘어갈 내용이겠지만 그 사람이 어디에 초점을 두었느냐가 저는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심리예요. 사람의 심리. 거기에 초점을 맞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무언가 중심을 설명하고 그 중심 추세를 따라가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웬만한 기술적 분석들이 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기술적 분석에 추세가, 트렌드가 포함돼 버리면은 항상 어, 주추세 주변에서 주가는 놀게 된다. 그렇다면 이 주추세를 설명하기 위한 이 힘은 어디서 오는가? 다 같은 곳을 가리킵니다. 볼린저 밴드도 그냥 단순히 수학으로 볼린저 밴드를 계산한 것 같지만 사람들의 광기를 측정하기 위함으로써 만들어진 거예요. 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은 사람들의 심리, 그리고 그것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 것인가? 그 힘의 원천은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찾아 나가는 여정에서 갠의 각도론이 나온 겁니다. 웃기죠? 이 복잡한 것을 천체의 움직임으로 해석을 하려고 했어요. 그 사람이 이 캔들을 몰라서 그렇게 해석을 한 게 아닙니다. 계속 끝없이 끝없이 고민을 하다가 그냥 도달하고 보니 우주이고 행성이었던 것 뿐이에요. 계절이 바뀌는 것은 막을 수 없듯이 물론 그 흐름이 조금씩 변해가긴 하겠죠. 어느 나라는 봄이 없다고도 하죠.
가을이 없는 경우도 있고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겨울을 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그 가운데서도 일 년이라는 시간을 두고 본다면은 어떠한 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인간의 심리는 어떠한 사건이 터지든 그 주된 사이클을 계속 지키려고 할 것이다. 근데 그만한 에너지가 행성 간에도 존재한다. 그걸 표현하기 위한 장치가 원이었던 거고 그 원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각도가 있었을 뿐이에요. 그냥 단순히 얘는 사십오 도로 가고 여기서 이제 계속 이렇게 가려고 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역사적인 인물들이 집중했던 것이 사람의 심리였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차원에서 갠의 각도론을 다시 한 번 더 보세요. 그러면 느낌이 달라요. 그런 감수성을 어느 정도 발휘하고 있을 때 또 다른 어떤 교훈 혹은 메시지 이런 것들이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리드코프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다시 봐도 한 이 정도 수준이에요. 음, 요 정도 이렇게 이런 꼬리들을 보시면 확실하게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자리를 이탈하고자 했을 때 당연히 이것도 포함이에요. 여기 꼬리 그리고 이렇게 저항받았던 영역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탈할 때는 상당히 강력한 파동을 보여주었던 이 상황들, 그것들이 이 자리에 대한 신뢰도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파동적인 해석들이 있었어요. 그 해석 간의 움직임, 얘는 하락 추세로 갔을 수도 있다. 그러면 손절해야지. 아니다, 여기서 힘을 모아서 여기 이 자리, 급격하게 떨어진 이 자리, 이 자리를 지금 회복을 하는 추세, 어 이거는 긍정적이다. 그러면 어떤 거래량의 의미가 있겠는가? 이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자리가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요렇게 이렇게. 윌리엄 갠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었는가? 그것은 사람의 심리다. 우리가 하는 모든 기술적 분석의 밑바탕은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드러나야 한다. 그래야 보이는 게 차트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요일장 역시나 좋지가 않아요. 뭡니까 이게 대체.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진짜 참여하라고 부추기면서 우리를 보호해주는 장치는 또 없습니다. 되게 재밌지 않아요? 저는 비흡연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흡연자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니까 그냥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담배 깝에 그 그림이 있죠. 여러 가지 안 좋은 보기 불편한 그림들이 막 있는데 그 그려진 것을 매대의 진열에서도 팔고 있습니다. 또 그 대부분은 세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흡연자다 비흡연자다 이걸 떠나서 저희가 조련당하는 그 시스템 안에 있다는 것을 의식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개인적으로 너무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진짜 재밌는 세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리드코프도 하나의 궤적과 참의 개념 공부하시는 분들도 한번 꼭 보시고요. 참의 개념으로도 당연히 봐야 될 것이고 어, 그 이전에 궤적, 이평선, 각도, 뭐 각도야 여러분들이 차트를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적 분석의 밑바탕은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 그 부분도 다시 한번 더 고민해 보시길 바라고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